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온 우주를 만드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순간에도 우리의 생명을 잡으시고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 앞에 나와 십자가의 신비한 힘이라고 하는 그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주신 구원의 놀라운 스토리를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십자가는 나를 위한 의롭다 하심이 되었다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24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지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바울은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베푸신 하나님의 귀한 신비한 사랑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원래 우리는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갈 수 없는 그러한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그것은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졌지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을 설명하기 위하여 바울은 의롭다, 의롭다 하는 그러한 단어를 사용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죄가 하나도 없는 것처럼 우리를 간주해 주신 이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다고 하는 놀라운 이야기죠. 그런데 그 의롭다 하심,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진 그 은혜는 바로 여기에 뭐라고 말씀을 했습니까? 그의 피로 말미암아 되었다고 로마서 5장 9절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피, 십자가의 피지요. 그래서 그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이것을 바로 의롭다 하십니다. 의롭다. 여기도 보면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그렇게 됐죠. 의의 한 행동으로 그리스도의 의로운 그러한 십자가의 은혜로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게 되었다.
그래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놀라운 은혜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들어가는데 그것은 그의 피로 말미암아 그러한 놀라운 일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의롭다 하는 것은 법적인 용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정죄의 반대말이에요. 예. 죄인임을 알려주는 것 정죄인데 그 반대는 바로 의롭다 하는 거예요. 의롭다. 다시 말하면 무죄 방면, 사면받는 것이에요. 용서받는 것이에요. 모든 정죄와 형벌로부터 해방을 얻게 되는 온전한 자유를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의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보신 적이 있으시죠? 의롭다 하심 할 때 의. 이 의라고 하는 이 한자어가 양과 나아라고 하는 두 단어로 이렇게 묶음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중국어는 뜻글자인데 의미가 양과 나, 내 자신이 이렇게 만남으로 의가 만들어졌다. 로마서 5장 9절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생명을 받았다. 죄는 죽음인데 죽게 되었지만은 생명을 온전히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내 개인에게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효력을 발하게 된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예, 믿음. 예. 그래서 경건치 않은 우리들을 의롭다 하신다고 우리가 그것을 믿고 그리스도에게 가면은 그분께서 당신이 흘리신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 용서를 통하여 우리가 다시 우리가 의로운 사람으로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죄가 있는 곳에 의가 있으므로 죄는 물러나고 의인이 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의라고 하는 것이 헬라어로, 신약성경은 헬라어로 기록되어 있는데 디카이오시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 뜻은 면죄, 사면이에요. 의롭게 함, 법정에서 죄인을 사면할 때를 가리킨다 그랬어요. 예. 여러분 법정에 가신 적이 있습니까? 저는 옛날에 스피드를 초과해서 법정에 간 적이 있습니다. 법정에 가니 판사가 있고 그 다음에 나를 죄인으로 고소하는 누가 있습니까? 아, 네. 경찰관이 있죠. 예, 검사죠. 근데 모든 권한이 어디에 있어요? 이 판사에게 달려 있어요. 판사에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새로운 생명으로 이렇게 신분이 체인지되는 놀라운 역사를 칭의라고 하는데 그 의를 바로 예수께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받아야 할 대우를 예수께서 친히 받으셨어요. 예. 그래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하지 않습니까? 대신 받으신 거예요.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렸도다 그랬어요. 생명으로 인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행위가 아니라 오로지 그분의 행위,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가 믿음으로 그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이요, 결코 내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없다 이거예요. 예. 종교개혁자인 말틴 루터는 처음에는 행위로 구원 얻는다는 삶을 살았어요. 그때 기쁨이 없고 늘 부담감이 있고, 마침내 그는 성경을 읽으면서 로마서를 통하여 믿음으로 거저주시는 의, 그리스도의 선물을 발견하고 그는 뛸 듯이 기뻐했어요. 예. 그리고는 다시 기쁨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거기서 찾은 거예요. 예. 그래서 도무지 우리의 인간의 힘으로는 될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그분을 통하여 루터처럼 오늘 우리도 개별적으로 임한 하나님의 그 사랑 가운데 들어가면은 오늘 우리는 진정한 해답을 찾게 되고 기쁨과 은혜가 충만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래요? 하나님은 그를 의로운 사람으로 보시며, 놀라운 얘기예요. 그렇게 그를 대우하신다. 의롭게 하심은 정죄의 반대 개념이다. 이것은 모든 죄책으로부터 무죄방명이며 모든 정죄와 형벌로부터의 해방을 발생을 시켜요. 그것은 내 개인에게 효력 있게 만드는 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 그분을 붙잡는 믿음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내 대신 당하신 그분이 내 죄를 가져가시고 오늘 우리에게 생명의 의를 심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것을 은혜라고 그래요. 은혜. 받을 수 없는 사람이 받아 누리는. 그래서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을 가지고 갈 때 하나님의 선물인 구원이 우리에게 오게 된 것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의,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과 부담이 아니라 모든 죄로부터 용서를 받고 탕감을 받고 사면을 얻게 되는 이 놀라운 구원의 감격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죽음이 없다. 형벌이 없다. 왜냐하면 그분이 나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여전히 온전치 못하고 거룩하지 못하고 죄를 짓지만은 그리스도께 나가 우리가 회개의 용서를 하고 그분께 가게 되면 그분은 우리를 맞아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제공하시는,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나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이에요. 선물. 예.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결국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십자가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단이 나에게 와 그대가 죄인이라고 말하거든 그리스도께서 죄인들을 위하여 세상에 오셨다고 우리는 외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그리고 어느 때건 주장할 수 있는 환호는 뭐예요? 그분의 구속하시는 능력을 통해서 전적으로 속절없는 우리들이 생명을 얻게 된 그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빈손으로 예수님께 가는 것입니다. 오직 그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내가 드리는 기도, 특별히 병중에 있는 연약한 영혼들이 얼마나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치유의 은혜를 구합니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옮겨질 때 그리스도의 속죄를 통하여 십자가의 그 피를 통하여 그분 앞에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리는 것입니다. 꽉 잡는 것입니다. 한 번은 홍수가 났는데 어떤 사람이 자동차 위로 올라가 구조를 받기를 원했어요. 그때 헬리콥터가 접근을 합니다. 그리고는 줄을 내려줍니다. 그때 자동차 위에 그 큰 홍수로 말미암아 피해 있던 사람이 그 밧줄을 잡습니다. 드디어 헬리콥터가 그를 안전한 곳으로 매달린 그 한 사람을 데리고 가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구원의 밧줄은 그리스도가 내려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믿음으로 꼭 잡는 것입니다. 예. 그게 바로 로마서 3장에 바울이 사용하는 의롭다는 것이에요. 의롭다. 예. 그래서 이걸 선포하는 거예요. 너는 이제 지금부터 사면 받았어. 이미 사면이 이루어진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우리를 죄 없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다. 그 뜻은 바로 용서를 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분이 내 죄값을 다 치르시고 나는 그분께 빚진 것입니다. 진홍 같은 죄의 얼룩을 나는 남겼지만 그는 눈같이 희게 씻어 주셨어요. 오늘 우리의 모든 죄를 완전히 용서하신 그분 앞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그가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든지 상관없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 믿음이지요. 의로운 자로 간주된다. 그래서 간주된다. 우리의 선행이 아니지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놓을 것이 없는 부끄러운 사람들이에요. 갈바리 십자가를 통하여 완불하셨어요. Pay off. 우리 집을 살 때 은행에서 돈을 빌려서 오랜 동안 다 갚으면은 pay off를 하잖아. 페이. 완전히 갚으면은 그 집은 내 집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내 모든 죄를 완전히 pay off 하신 분입니다. 어디에서요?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하셨어요. 예. 나는 목자 되신 그리스도를 떠나 멀리 갔지만은 찾아오셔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붙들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도 그 은혜에 놀라운 값을 치르신 희생을 통해서 이루어진 이 선물을 귀히 여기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신체적 힘에 의존해 사는 자기 자랑으로 살아가는 사람, 이 모든 것은 내 것이다. 비유 중에 그게 있잖아. 한 농부가 수확이 너무 많아서 집을 짓고 그것을 다 보관합니다. 나는 이렇게 많은 수확물을 가졌으니 이제는 배불리 먹고 잘 살겠다. 그때 말씀이 들려옵니다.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데려갈진대 내가 준비한 모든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그 말은 뭐예요? 우리가 죽으면 끝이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가진 모든 것도 놓고 가는 것이에요. 형제 자매 여러분, 나는 여러분에게 영에 속한 사람에게 하듯이 말할 수 없고 육에 속한 사람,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에게 말하듯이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육에 속한 사람이고 인간의 방식대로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라고 묻고 있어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이지만은 영적인 그리스도가 아니라 육적인 그리스도인이에요. 내 방식대로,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 내 방식대로 이기적인 마음으로, 탐욕적인 마음으로 살아갈 때 오늘 우리는 육에 속한 사람, 영에 속한 사람이 아닌 육에 속한 사람이에요. 그러기에 오늘 우리를 영적인 그리스도인으로 만들고자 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셨어요. 성령입니다. 예. 성령에 따라 살지 않는 사람의 삶은 성령에 충만한 사람의 삶이나 가치관과 크게 다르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의 삶은 하나님의 법에 대한 애정 어린 순종과 다른 사람에 대한 용서와 긍휼과 사랑의 정신으로 특징 지어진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여기 왼편에 있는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이에요. 속되고 하나님이 불쾌 여기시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 죄와 정욕의 지배를 받는 사람, 자유를 남용하고 죄의 종이 되어 있는 사람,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사람, 방종함, 죄의 열매를 드러내는 사람, 화와 분노와 미움이 가득한 사람, 회개의 필요를 모르고 자아를 자랑하는 사람, 이게 바로 육적인 그리스도인이에요.
또 오른쪽 칼럼에 보면 영적인 그리스도인이에요. 영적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로 부름을 받은 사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 자희생적인 사람, 성령의 열매를 드러내는데 온유와 용서와 사랑의 삶, 예수님 행하신 일을 깨닫고 회개하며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을 찬양하는 사람. 그리스도인에게는 두 종류밖에 없어요. 육적인 그리스도인, 영적인 그리스도인. 여러분은 어디에 속해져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을 비웁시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 성령을 영접함으로 성령이 충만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날마다 새롭게 성령을 받기 위해 약속을 붙잡고 드리는 나의 기도를 드릴 것입니다. 한번 보실래요? 내가 성령을 하는 기도와 문을 여기에 소개를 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구주 예수님을 의지하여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같이 읽으세요. 주의 말씀에 내 마음을 내게 주며 하셨습니다. 지금 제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모든 소유와 저의 전 존재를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제 기도에 이미 응답해 주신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성경 말씀에 우리가 주의 뜻대로 구하면 주께서 들으시고 우리가 구한 것을 이미 얻은 줄 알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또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주님께 나오는 자를 결코 내쫓지 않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갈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나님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셨습니다. 주님의 약속에 의하면 예수님을 믿는 자들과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과 성령으로 새롭게 충만함을 받는 자들과 성령을 따라 행하는 자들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저에게 이 약속이 성취되기를 소원합니다. 약속하신 대로 오늘 제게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따라 구하였으니 지금 제게 성령을 주셨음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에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라고 하셨으니 제가 하나님의 사랑도 함께 받았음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이 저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이다. 제가 아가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성령을 통하여 제 속에 죄의 권세가 깨어진 것을 인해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를 지켜주시고 죄와 세상으로부터 저를 구원하시옵소서. 타락한 천사들과 모든 유혹으로부터 저를 지켜주시옵소서. 저의 죄된 옛 습관으로부터 저를 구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말과 행실로 주님의 충성된 증인이 되게 하시옵소서. 제 기도를 들어주심을 감사드리며 제가 주님께 찬송과 영광을 드립니다. 성령을 선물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약속한 성령을 받기 위한 우리 매일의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십자가의 놀라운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친자녀 삼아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성령을 모시고 성령이 충만한 성령을 따라 회개하는 삶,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우리 준비된 찬송을 들으시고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아침 해가 눈을 때 모든 만물 신선해 나도 세상 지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호수 만드소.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운 하늘을 의미 있게 보내고 주의 이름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호수 만드소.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하고 나는 다른 밤은 지날 때 귀한 시간 맞춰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호수한 곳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호수한 곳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로 얼룩지고 죄로 태어난 저희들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세주로 믿고 따라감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형벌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귀한 은혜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나의 죄를 가져가시고 그 자리에 영원한 의, 우리를 살리는 의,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용서의 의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 안에서 원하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이 충만한 삶이 되도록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육적인 삶을 버리고 성령의 삶, 새로운 삶, 감격과 기쁨과 은혜가 넘치는 새로운 상해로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햇볕처럼 환하게 피어나는 꽃처럼 새롭게 피어나는 저의 삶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며 세월을 아끼고 우리의 인생을 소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감으로 우리의 영원한 세월이 열리는 놀라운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연약한 가운데 있는 당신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보살펴 주시고 마음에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꼭 잡고 주님과 함께 이 생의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가정에 주신 사랑하는 아내나 사랑하는 남편이나 사랑하는 자녀들, 손주들, 주님 다 구원의 길을 따라 가도록 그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내가 세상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나에게로 이끌겠노라고 하신 주님 믿사오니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음을 확신 가운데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한 은총이 같이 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저 아름다운 햇볕처럼 비치는 의의 태양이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